예, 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안산에 왔어요. 안산에 지금 모하비를 좀 찾으시는 분이 여러 분 계셔서 예, 좀 여러 대를 보다가 제가 뭐 지금 인천, 수원 지금 계속 다 돌아다니고 있는데, 오늘 이 차가 솔직히 기대를 안 하고 왔어요. 그렇게 크게 큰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 상태가 생각보다 괜찮아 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차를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KV300 4륜구동 차량이에요. 제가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한 바퀴 쭉 둘러봤고요. 볼트가 풀린 흔적이 있는지 한번 주요하게 다 봤어요. 우선은 여기 이제 전판넬 쪽 흔적 없고요. 볼트도 흔적 없고, 휀다도 깨끗하고, 자, 본넷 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더라고요. 솔직히 지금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 의외로 지금 상태가 좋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어요. 우선은 앞쪽에, 예, 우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볼트들 풀린 흔적은 하나도 없습니다. 깨끗해요. 라지에이터 쪽도 보시는 것처럼 상태가 그렇게 건드린 흔적도 없고요. 깨끗하네요. 그 다음에 냉각수 색깔도 뭐 용량이나 냉각수 색깔도 양호한 것 같고요. 예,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는 연료 필터는 조금 교환한 지가 된 것 같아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엔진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아, 검정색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들을 많이 찾으셔가지고 제가 좀 많이 돌아다니다가 안산까지 와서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예. 도어 깨끗하고요. 잠시만요. 자, 예, 주요 부분 요런데, 예, A pillar 흔적 없죠. 그 다음에 이런데 지붕들 건드렸는지 이런데 보셔도 건드리는 흔적 없이 깨끗합니다. 여기도 B 필러도 마찬가지고요. 자, B pillar 쪽도 깨끗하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이쪽 도어도 하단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예, 건드는 적 없어요. 좀 야외가 돼서 조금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지금 계속 다 봤고 모든 부분 다 확인했습니다. 지금 이쪽도 C pillar 쪽도, 예, 공장에서 찍힌 마크 그대로 있고요. 예, 안쪽 와이어링 하네스 색깔 보이시죠? 저런 게 뭐 물이 차거나 이랬으면 흙탕물이 저기 껴 있어요. 근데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쿼터, 예, 쿼터도 스팟 자국 그대로 있고요. 예, 건드린 흔적 없습니다. 스팟 자국 그대로 있고요. 예, 뒤쪽 볼트도 깨끗하죠?
그 다음에 트렁크 이쪽도 크게 까진 부분 없고요. 실링도 그대로 있죠. 예. 자, 운전석 쪽은 사고 없습니다. 확인했고요, 제가. 그 다음에 트렁크 lid 부분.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이렇게 딱 보니까, 예, 깨끗하죠? 예, 건드리는 흔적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사고 없는 차 맞습니다. 자, 조수석 부분이에요. 조수석 부분도 아까 이쪽 휀다 사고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자, 도어도 한번 볼까요? 도어도, 예, 볼트, 예, 먼지만 있고요. 건드리지 않았어요. 도어 하단부, 예, 이런데 실링도 그대로 있습니다. 다 그대로 있고요. 자, 이쪽 도어도 보시면 깨끗하죠? 예. 자, 실링도 깨끗하고요. 안쪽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A pillar 부분, 건들지 않았어요. 다른 지역의 차는 제가 좀 더 오래 보거든요, 시간을. 그래서 이게 좀 영상도 좀 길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좀. 네, 이렇고요. 자, 이쪽에 뒤쪽 도어도 이게 프레임 쪽은 건드리는 흔적이 없네요. 예. 자, 이쪽도 보시는 것처럼 쭉 훑어봐도, 예, 건들지 않았어요. 예. 자, 실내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쪽 쿼터, 조수석 쿼터죠. 자, 스팟 자국 그대로 있고요. 예, 건들지 않았어요. 예, 이렇습니다. 자, 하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예, 언더 코팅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언더 코팅을 하셨고요. 우선은 뒤쪽 에어 쇼바, 에어 스프링 쪽에서 갈라짐이나 이렇게 터짐이나 갈라지는 징조 이런 건 보이지 않아요. 예. 아, 오늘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제가 우선은 야외에서 찍어가지고 발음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실내는, 아, 이건 제 짐이고요. 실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정도 상태입니다. 가죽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깨끗합니다, 이쪽. 그리고 뒤쪽, 예, 뒤쪽도 보시는 것처럼 상태는 양호하네요. 자, 썬루프 있는 모델이고요. 가죽 상태 괜찮습니다. 네. 자, 운전석 쪽이고요. 예, 메모리 시트 있죠? 자, 4륜구동 차량이에요. 예, 운전석 쪽 시트고요. 여기 허벅지 부분 요 정도 상태고요. 예, 이렇습니다. 이 차가 지금 2008년식에 21만 킬로 주행한 차인데, 연식 대비해가지고는 실내가 상당히 깨끗해요. 그러니까 조금 깨끗하게 타셨네요. 이렇게 막 실내를 험하게 타신 분은 아니에요. 예, 가죽 상태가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막 까지고 해지고 이런 부분 없어요. 깨끗합니다. 생각보다 진짜 깨끗하게 타셨어요, 차를. 뒤쪽도 보시면 이 정도 상태로 깨끗합니다. 뒤쪽 의자도. 자, 실내 부분이고요. 들어가 볼게요. 자, 어디 봅시다. 자, 2008년식 모하비 KV300 4륜구동입니다. 자, 주행거리 보시는 것처럼 21만 2,000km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제가 이 차를 지금 시동을 걸고 좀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가 엔진 소리가 상당히 부드러워요. 생각 외로 아주 엔진 상태가 좋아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뭐 썬루프 있는 거고요. 썬루프 있는 차량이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하이패스 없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조기 있고요. 이때 당시에는 열선만 있어요. 통풍이 없네요. 통풍이 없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CD 체인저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예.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은 크루즈 컨트롤은 없는 모델이고요. 예. 여기 이렇게 오디오 장치 이렇습니다. 뭐 후방 카메라 있고요. 21만인데 제가 와가지고 좀 주행을 해봤어요. 근데 상당히 엔진 소리 좋고 반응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관 한번 쭉 보세요. 예, 타이어는 제가 보기에는 한 50% 정도 남아있네요. 검정색 차량이고요. 약간의 생활의 기스는 있습니다. 예. 아, 이 지역은 여기까지 이렇게 좀 광택을 안 하나 봐요. 여기까지만 깨끗하고 요런 데 조금 까져 있고요. 예, 요런 부분, 예, 생활의 기스는 요런 데는 좀 있네요. 요런 데, 요런 부분 조금씩 조금씩은 있네요. 예. 예. 여기까지 이렇게 좀 광택으로 다 좀 다 안 지워놨네요. 이쪽은. 예. 예. 요런 데도 조금 까져 있고요. 그러네요. 예, 뒷타이어 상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 타이어보다 훨씬 상태는 좋네요. 예. 자, 뒤쪽 범퍼도 그냥 살짝살짝 이렇게 조금씩 까져는 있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살짝살짝 까져 있어요. 여기 외에는 철판 조금 깨끗하네요. 자, 이렇게 봐도 뭐 그렇게 크게 흠잡을 데는 없어요. 이 차도. 요런데. 예. 검정색 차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만 흠집이 가도 더 잘 보여요. 눈에 잘 띕니다. 예, 요런데 조금씩 까져 있죠? 예. 예, 라이트도 보시면 이렇게 조금 기스가 있네요. 예, 이렇습니다.
네, 2008년식 KV300 차량이에요. 제가 지금 시동 걸어 놨고요. 이렇게 DOV S1 엔진이잖아요. 고질병 요런데 크게 누유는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가 제가 시동 걸어보고 좀 차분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네, 이런데 터보 주변도 보시면 이렇게 크게 누유가 보이지 않죠? 네, 다른데 지금 뭐 이 차를 만약에 구입을 하시면 크게 다른데 손볼 때보다도 크게 다른데 손볼 때는 안 보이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 색깔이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교환 주기가 된 것 같아요. 브레이크 오일도 이 차는 네, 연료 필터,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 좀 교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엔진을 시동을 걸어 놓고 앞에서 계속 좀 들어보고 있는데 지금 엔진 소리는 되게 차분하니 좋습니다. 예. 네, 이렇게 연식이 된 차량들은 배터리 용량이나 발전기 용량을 좀 체크를 하고 다니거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한 14.4V 나오죠? 예, 한 14.3V 이상 나오면은 정상적입니다. 그럼 계속 제가 시동 걸어놓고 계속 측정해 봤어요. 그러니까 14.4V에서 흔들리지 않고 떨어지지 않죠? 계속 14.4V로다가 유지하고 있는 거 보니까 발전기 상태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선간 전압이라고 있는데 그 부분도 다 측정을 해봐요. 근데 이 차 뭐 전기적인 부분에서는 문제되는 부분 없네요. 예. 자, 에어 스프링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에어 스프링을 이렇게 하이로다가 올려놓습니다. 자, 하이로다가 올려놓으면 차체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죠. 예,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예, 잠시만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모하비를 많이 보러 다니는데 KV300 딱 요 높이입니다. 제 손전등 요 높이만큼 딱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제일 높이 올라갔을 때 이 높이가 맞더라고요. 예, 걸리는 거 없이 이렇게 잘 이렇게 이 높이가 딱 올라가야지 맞습니다. 이 차는 제가 여태까지 봐온 차들 규정에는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KV300을 볼 때 좀 쓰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거품물을 좀 이렇게 뿌려놔 봐요. 제가 세제가 들어가 있는 거품물이거든요. 예, 뿌렸을 때 거품이 나는지 안 나는지 뽀글뽀글 이게 약간 새어나거나 틈이 있는 거는 그런 거품, 이렇게 기포가 발생이 되거든요. 예, 이쪽 보세요. 아직 괜찮죠? 자, 이쪽도 자, 이쪽도 보시면 저기 세제물이에요, 세제물. 자, 이렇게 보세요. 이러면 저기 에어 스프링 주변 누르다가 거품이 나오는 부분은 안 보입니다. 지금 제가 제일 하이로 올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놓고 테스트를 해야 이 스프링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하체 보세요. 하체 undercoating 돼 있어서 자, 저런 등속 조인트 부분 괜찮고요. 예. 그 다음에 활대 링크도 상태 괜찮죠. 뭐 프레임은 보시면 이렇게 세월이 지나서 용접한 부분은 대부분 다 이렇게 부식이, 표면 부식은 조금씩 발생합니다. 예, 위쪽 upper arm도 상태 나빠 보이지 않고요. 이 차는 웜 기어를 수리를 하셨네요. 웜 기어가 수리가 돼 있어요. 이 부분이 수리가 돼서 지금 제가 보니까 누유가 안 보이고요. Tie and rod도 그렇고, 예, 하체를 약간 좀 수리를 하셨네요. 이 차는 수리가 된 차네요. 예, 프레임 보시면 undercoating이 아주 두껍게 돼 있어요. 이 하단부 보니까 아주 두껍게 undercoating을 하셨어요. 예. 예, 트렁크 뒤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7인승 차량이잖아요. 모하비는 보시는 것처럼 좀 짐을 실으셨나 봐요. 여기가 조금씩 까져 있네요. 요런 부분. 예. 요 안쪽도 보시면 좀 짐을, 예, 이렇게 보시면 짐을 좀 싣고 다니셨나 봐요. 요런데 좀 까진 부분이 좀 보이네요. 네, 이렇습니다. 예, 최 팀장입니다. 아, 오늘 좀 날씨가 추워가지고, 예, 밖에서 좀 차 보는데 좀 힘들었네요. 말씀드린 대로 2008년식 KV300 4륜구동 차량이에요. 흰색과 검정색을 찾으시는 분들이 좀 요즘에 있어서 제가 좀 돌아다니고 있어요. 계속. 흰색 차량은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여러분. 전산에 나와 있는 차량이 있는데 제가 봤어요. 봤는데 좀 큰 사고가 있는데 그렇게 큰 사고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지 않아서 제가 좀 차를 보고 타 지역에 있는 차량인데 보고 좀 실망을 해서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검정색 차가 하나 좀 괜찮은 금액으로 나와 있어서 여기 안산에서 제가 지금 차를 한 대 봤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제가 최근에 판매했던 그 흰색 모하비 영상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 흰색 모하비도 21만 킬로였어요. 뭐 그 차 못지않게 지금 엔진 미션 상태 좋아요. 근데 이 차는 조금 제가 보니까 소모품을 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연료 필터하고 뭐 브레이크액, 엔진 오일, 미션 오일은 뭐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이랑 연료 필터 그 정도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라이닝은 상태는 괜찮더라고요. 타이어도 조금 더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단지 지금 이 차가 ZF 미션이잖아요. ZF 미션의 고질적인 병이 그 오일팬 쪽에 누유가 좀 있어요. 예, 이 차도 보니까 밑에 보니까 제가 아까 좀 어두워서 제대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오일팬 쪽에서 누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미션 오일을 교환하시면서 오일팬을 같이 교환하시면 아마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시동 걸어 놓은 상태고요. 제가 이 차도 지금 오늘 지금 1시간 넘게 지금 계속 시동 걸고 그 다음에 에어스프링 확인하고 지금 다 봤는데 사고는 없습니다. 사고는 없는 차 맞는데 그런 부분, 그렇게 말씀드린 대로 소모품류하고 약간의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만 좀 감안을 하신다면, 제가 보기에는 되게 양호한 차입니다. 예, 아무튼 영상 보시고 마음에 있으신 분은 한번 연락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이 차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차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엔진 미션 상태는 21만 킬로인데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상태. 그리고 지금 시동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도 그렇게 크게 진동도 없고 좋아요. 단지 이제 엔진오일, 미션 오일은 중고차 사시면은 당연히 수리를 하셔야 되고요. 아마 그 말씀드렸다시피 오일팬 쪽에 있는 누유, 그 오일, 미션 오일을 교환하시면서 같이 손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다른 부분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특별하게 다른 부분은 없고, 이제 내년 여름에 돼서, 여름쯤에 돼서 아마 에어컨 가스 정도, 그 정도 충전하시면 크게 손보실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체 언더 코팅도 되어 있고, 제가 보기에는 다른 부분은 누유 보이지 않았고요. 예, 아무튼 2008년식 검정색 모하비 차량이었고요. 아무튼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연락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